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동욱 울산 남구청장이 지난 20일 취임 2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 구청장은 민선 8기 전반기는 구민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최고와 최초라는 여러 성과를 거머쥘 수 있었다며 남구민과 함께 만든 변화를 계속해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서 구청장은 앞으로의 2년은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청년 정책을 중심으로 행정력을 기울여 도시 경쟁력을 높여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남구 장생포 수국축제가 지난 20일 관광객 45만여 명을 기록하면서 성황리에 종료됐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3만여 본의 수국들과 함께 주디, 베르나 등 35개 품종의 꽃들이 장관을 이뤘습니다. 올해 방문객 기록은 지난해 6만 5천여 명보다 약 8배 증가한 수치로 울산 장생포가 정원도시로 급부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남구청은 사계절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환경을 가진 정원도시 남구를 만들어가는 데 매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장생포 수국축제의 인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축제 기간 2주 만에 무려 45만 명이 다녀갔다고 하는데요. 명실상부 울산의 대표 꽃축제로 자리 잡은 울산 대공원 장미축제에 이어 울산을 대표할 만한 또 하나의 꽃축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라경훈 기자입니다.
울산대공원에는 300만 송이의 장미꽃이 저마다 다양한 모습으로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최근 열렸던 장미축제가 많은 관광객들의 호응을 얻고 종료됐지만 축제가 끝난 지금도 수많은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울산의 다양한 꽃축제들 가운데 최근 수국축제가 큰 인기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수국의 아름다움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곳을 찾아온 관광객들은 형형색색의 오색빛깔 수국들이 뽐내는 아름다움에 빠져듭니다. 평일 낮 시간이지만 수국을 보기 위해 많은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수국이 만든 장관에 기념사진을 촬영하면서 추억을 남기기 바쁩니다.
수국이 너무 이뻐서 색깔도 그렇고 너무 이뻐서 이제 진짜 매해 다른 데 이제 갈 필요 없이 무조건 여기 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지난해 6만 5천여 명이 방문했던 장생포 수국정원은 올해 2주 만에 45만여 명이 다녀가면서 울산을 대표할 만한 또 하나의 꽃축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꽃이 우리 울산 관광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수국도 더 심을 것이고 사계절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환경을 가진 그야말로 정원도시 남구를 만들어가는 데 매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절마다 다채로운 꽃들로 물들고 있는 울산. 지금 울산은 회색빛 공업도시라는 이미지를 벗어나 오색빛 정원도시로 넘실거리고 있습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울산 남구청이 오는 9월 늘봄학교 전면 시행을 앞두고 울산 지자체 최초로 학교 밖 돌봄에 대한 세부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계획은 남구형 학교 밖 돌봄이라는 슬로건으로 먼저 가까운 동행정복지센터를 활용해 초등학생의 방과 후 시간인 오후 4시부터 6시 사이에 기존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초등 대상 프로그램을 추가합니다. 다음으로 수요자가 직접 원하는 프로그램을 신청해 참여할 수 있는 수요 응답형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 같은 사업 추진을 위해 남구청은 남구 홈페이지 재정비 예산을 2회 추경에 편성하는 등 필요한 행정적 조건을 차질 없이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남구청 직원들과 주민들이 기부 물품을 모아 판매한 수익금을 관내 취약계층에 전달했습니다. 아름다운 가게 울산본부는 지난 17일 남구청을 방문해 기부 물품을 판매해 얻은 수익금 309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후원금은 남구 관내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고명환 작가의 청년을 위한 창업 특강이 지난 20일 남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특강은 365일 가슴 설레며 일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기창업자와 창업에 관심 있는 시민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고명환 작가는 이 자리에서 자신의 과거 경험과 이야기를 바탕으로 창업 과정에서 겪는 과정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개그맨 출신의 고명환 작가는 연매출 10억의 성공 창업을 이루고 현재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울산 남구의 공원 물놀이장 5곳이 지난 24일 조기 개장했습니다. 남구청은 연일 무더위가 지속됨에 따라 동평공원과 강변공원, 와와공원 물놀이장 등 남구 관내공원 물놀이장 5곳을 조기 개장했다고 밝혔습니다. 운영기간은 오는 8월 18일까지며 다음 달 21일까지는 주말만 운영하고 다음 달 23일부터 8월 18일까지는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운영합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가 스타트업 창의차고 사무공간에서 성공 창업을 이어갈 입주 기업을 모집합니다. 39세 이하 사업자 등록 7년 미만의 초기 창업자면 신청이 가능하고 자세한 자격 요건은 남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구가 지난 4월부터 운영해온 2024년 상반기 사회적 경제주민 아카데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는 여러 연령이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 교육으로 진행했으며 총 10개 과정에 100명의 주민이 참여했습니다. 남구보건소가 냉방기 가동으로 레지오넬라증 감염 우려가 커짐에 따라 6월 말부터 9월까지 다중이용시설 40개소를 대상으로 레지오넬라증 예방 환경검사를 실시합니다.
고래문화재단이 2024년 K시리즈 기획전으로 청년 작가들이 모여 활동하는 아트유니온 덩굴 단체의 작품 전시를 오는 22일부터 다음 달 14일까지 운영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송하영, 김수용 등 작가 25명의 50여 점 회화 작품이 전시됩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